네, DS단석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네, 차트를 읽는 남자 정도일 트레이더입니다. 네, 이 DS단석이 현재 지금 너무 좋지 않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DS단석이 앞으로 좀 어떤 흐름을 보일지, 그리고 지금 계속 상장가 오십만 원대부터 지금 현재까지 칠만 삼천 원대까지 계속 떨어져 주고 있는데, 오늘 이 종목이 어디서 반등이 나올지, 그리고 이 DS단석이 얼마나 크게 올라갈지에 대해서 오늘 제가 정확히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 지금 이 DS단석 정말 크게 떨어져 주고 있죠. 이게 앞으로 하방이 조금 더 남았다고 일단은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DS단석이 앞으로 크게 올라간다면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아이입니다. 이 친구를 위해서 저희 댓글 하단에 DS단석 화이팅이라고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이제 DS단석 주주님들도 네, 힘이 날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DS단석 주주님들을 위해서 댓글 하단에 DS단석 화이팅이라고 꼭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보겠습니다. DS단석 지금 현재 칠만 삼천육백 원대를 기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 종목 일단은 어떤 종목이냐, 일단 친환경 사업을 굉장히 많이 해요. 일단 관련 뉴스 보시게 되시면 관련 뉴스 보시게 되시면요. 네, 이게 이제 지금 현재 이게 좀 최근에 나온 팔월 이십일일에 나온, 어, 오늘 나왔죠. 오늘 나온 뉴스 중에 하나인데, 에스에프, 에스에이에프 확대 정책 영향 최대 수의 기업, 기업 관심. 지금 보시게 되시면 저탄소 에너지 친환경 화학제품 생산을 위한 바이오 원료 폐플라스틱 열분해유 초도 물량 투입. 네, 이 DS단석이 바이오 원료 폐플라스틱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친환경적인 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죠. 근데 지금 요렇게, 어, 굉장히 DS단석이 국내 바이오디젤 수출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일 위 기업으로 에스에이피의 시장 성장 추세에서 구조적으로 최대 수요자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아, 굉장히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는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하지만 여기서 지금 좀 문제가 되는 게 무엇이냐, 일단은 지금 현재 좀 문제가 되는 게 무엇이냐, 일단 차트적으로 보았을 때 아, 네, 충분히 지금 구간에서 올라줄 수는 있긴 합니다. 하지만 아직은 아니다. 아직은 한 번 더 개미를 떨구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 왜냐면요, 여기 거래량 보이시죠? 여기 거래량. 여기 거래량 때 굉장히 크게 매집을 했어요. 근데 그 다음 두 번째 세력이 평단을 내려놓고서 여기 하단부에서 매집을 해야 되는데 거래량이 이전 거래량만큼 크게 튀어주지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네, 세력들이 매집을 하지 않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매집은 하면 안 되시고요. 여기서 저는 한 번 더 떨어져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소 오십오만 원까지, 오만 원까지 하방이 나와준 이후에 오만 원대 반등을 해서 이러한 역헤드앤숄더를 만들지 않을까. 이렇게 이 추세 라인으로 봤었을 때 이런 식의 역헤드앤숄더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트렌드 라인, 요 트렌드 라인 때 매수를 받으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요. 요 구간 제가 카톡방에서 말씀을 계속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요런 세력의 움직임, 요런 세력의 움직임 굉장히 중요하죠. 제가 요러한 세력의 움직임을 저와 똑같이, 똑같이 읽어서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만든 모아 노하우들을, 모든 노하우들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 네, 제 채널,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만 드리겠습니다. 위 번호 보이시죠? 위 번호 공일공 팔삼육팔 사이구사 번 위 번호로 전자책이라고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요, 제가 바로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더불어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큰맘 먹고 준비했어요. 제가 채널이 이렇게 크다 보니까 어, 오랜만에 이렇게 이벤트 큰맘 먹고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 치킨 정확히 딱 삼십 개 준비했습니다. 치킨 정확히 딱 삼십 개 준비했고요. 선착순 삼십 명 치킨 기프티콘 보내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고 댓글 한번 치킨이라고 말씀 주신 다음에 구독까지 완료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선착순 삼십 분 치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꼭 드릴 테니까요. 치킨 삼십 개 드릴 테니까 네, 바로 영상 보시고 댓글 다시고 유튜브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빨리 보내실수록 당첨 확률이 높아지겠죠. 공일공 팔삼육팔 사이구사 번으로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정확한, 어, 이러한 세부 정확한 목표가는 저희 소통방에서 이야기해드리고 있긴 합니다. 일단 하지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일단 오만 원대까지 떨어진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이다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갈 것이냐, 어디까지 올라갈 줄 것이냐, 요거는 대략적으로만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 요 라인이 가능성이 제일 높습니다. 월봉으로 봤을 때, 일봉으로 봤을 때, 일봉으로 봤었을 때 어디에서 반등, 어디까지 좀 반등이 나줄 수 있냐? 아마 여기 이평선까지, 이백사십 이평선까지 당연히 일단 나와줄 확률이 일단 높겠죠. 왜냐면 여기 매물대, 매물대와 겹치는 구간이기 때문에, 매물대와 겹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평선과 겹치는 자리 대략 십이만 원대까지 올라줄 가능성이 높다. 네, 굉장히 큰 수익이죠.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 저 부분까지 올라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정확히 추세선이랑도 정확히 일치하는 자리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네, 저희가 세부적인 목표가는 제가 저희 소통방에서 공일공 팔삼육팔 사이구사 번으로 문자 메시지, 네, 전자책이라고 주시면 저희 소통방도 같이 입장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소통방에서 제가 정확한 가격대로 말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 소통방 입장하셔서 편하게 네, DS단석 종목 브리핑 및 흐름 편하게 들으시면 됩니다. 네, 혼자서 머리 아프시게 차트 분석 걱정 없게 제가 실시간으로 항시 DS단석 종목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요. 잘 따라오셔서 흐름 체크만 잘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어, 오늘 이렇게 DS단석 알아보았는데 영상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뭐 여덟 시 반, 제가 여덟 시 반 전에 제가 실시간으로 당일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골라서 추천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단타 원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네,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무료로 진행되고요. 절대 금전적 요구 없고요. 절대 네, 사칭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차트를 읽는 남자 사칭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아무래도 이렇게 채널이 큰 만큼 사칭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요점 좀 참고하셔서 어, 예, 속으시는 분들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차트를 읽는 남자 정도일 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